말씀은 아모스 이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회를 만들었음이라. 오늘 아모스서 증거할 말씀은 아모스 제이 장 공부할 제목은 죄로인하여 벌을 돌이키지 않는 죄. 아모스 일 장 같은 죄도 중대하지만 아모스 이 장에서 거론한 죄는 그 죄로 인하여 벌을 돌이키지 않는 죄. 그러니까 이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모스 일 장에서도 지은 죄가 아주 중한 죄지만 이 장의 죄는 그보다 더 무서운 죄다. 말씀을 인용하면 요한일서 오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찾으셨으면 읽어주세요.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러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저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 또 사망에 이르는 죄. 자, 여기서 두 가지 얘기합니다. 그러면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는 무슨 죄냐? 육이 연약하여 지은 죄입니다. 육이 연약하여 지은 죄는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 이거 무엇 하면 되는 죄? 회개가 가능한 죄. 그러니까 아모스 일 장에서 말한 것과 같아요. 사망에 이르는 죄는 영으로 범죄한 죄. 사망에 이르는 죄를 좀 지적하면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삼 절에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따먹은 죄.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도리어 누구 말을 들었어요? 뱀의 말을 들었죠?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따먹은 이 죄. 이 죄가 인간에게 들어와서 그 죄를 뭐라고 하냐면 원죄라고 합니다. 자, 원죄는 사망에 이르는 죄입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사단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따먹은 죄, 이게 사망에 이르는 죄입니다.
이게 원죄. 원죄는 회개에서 해결되는 죄가 아니에요. 누구를 믿어야? 예수를 믿어야 사함받는 죄가 원죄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사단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따먹은 죄. 이 죄가 사망에 이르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을 버린 죄. 사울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사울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린 죄, 이 죄가 무슨 죄? 사망에 이르는 죄. 그걸 오늘 죄로 인하여 벌을 돌이키지 않는 죄다. 또 무슨 죄냐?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에 성령을 훼방한 죄. 이게 사망에 이르는 죄입니다. 이게 사망에 이르는 죄. 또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로 이 절에 무슨 죄죠? 여기가 믿음에서 떠난 죄. 자, 믿음에서 떠난 죄가 무슨 죄예요? 예수를 버린 죄예요. 그 다음에 히브리서 육 장 사 절로 육 절 뭐예요? 한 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타락한 자. 이런 죄는 무슨 죄다? 사망에 이르는 죄. 이거 영으로 범죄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도 요한이 뭐라고 그래요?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도 있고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는데 사망에 이른 죄는 내가 건져내라고 하지 않는다. 이렇게 무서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는 여기에 해당되면 안 돼요. 여호와의 명령을 하와가 거역하고 도리어 사단의 말을 들어 선악과를 따먹은 죄, 또 여호와의 말씀을 버린 사울왕의 죄, 성령을 훼방한 죄, 예수를 버리고 믿음에서 떠난 죄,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타락한 죄, 이런 죄는 무엇 받을 수가 없어. 사함 받을 수가 없다. 그래서 죄로 인하여 벌을 돌이키지 않는 죄. 그걸 지금 아모스 이 장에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일 장은 회개가 가능한 죄들이, 그래서 오늘 이 중요한 걸 아모스 이 장에서 공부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요한 일서에 있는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 사망에 이르는 죄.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사망에 이르는 죄를 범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러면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는 범해도 된다는 얘기냐? 아닙니다.
회개함으로 사함은 받지만 반드시 죄값은 보응을 받습니다. 자기가 범죄한 만큼 회개해서 죄는 사함 받지만 반드시 보응을 받는 거예요. 고통을 당하든지 아니면 책망을 받든지 아니면 징계를 받든지 반드시 죄값은 보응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그래서 모든 범죄는 어디로부터 오는 거예요? 욕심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다 같이 한번 읽어주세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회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라욧 궁들을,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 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방백들을 저와 함께 죽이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냥 죽이는 것도 살인이고 큰 범죄지만 잔인하게 죽인 죄는 그 벌을 돌이킬 수가 없다. 이렇게 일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회를 만들었음이라. 모압이 누구냐면 롯이 두 딸과 불륜을 통해서 얻어진 아들이 하나는 암몬이고 하나는 모압입니다. 그러니까 모압 얘기가 여기 나옵니다. 모압은 뭡니까? 자기도 불의하게 태어났으면서도 회개할 줄 모르고 에돔 왕의 뼈를 불살르고 그 살을 회를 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을 잔인하게 죽인 죄, 그 죄를 여기 지적하면서 이 절에 보세요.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사리라. 모압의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자, 에돔을 잔인하게 죽인 모압을 여호와가 죽인다. 그리고 삼 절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방백들을 저와 함께 죽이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얼마나 무서워. 남을 잔인하게 죽인 자는 하나님도 그를 잔인하게 죽인다. 남을 죽이는 건 실제 생명을 빼앗는 것을 말하는데 영적으로 죽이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이 있어도 남을 죽이는 행위는 용서받지 못합니다. 자, 그 다음 사 절로 오 절을 읽어주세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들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희가 여호와의 율법을 무시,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 열조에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하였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두 번째 죄는 하나님의 법을 멸시한 죄입니다. 무슨 죄? 하나님의 법을 멸시한 죄. 사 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희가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 열조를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하였습니다. 여호와의 법을 멸시하고 도리어 거짓 것에 무엇 됐대요? 미혹됐다. 자, 여기는 누가 등장했느냐 하면 유다가 등장했어요. 자, 유다는 누굽니까? 유다로부터 주권자가 나온다고 한 거죠. 마태복음 일 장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유다와 그의 아들을 낳고, 오늘날 우리는 유다 지파 되려고 합니다. 아멘. 유다가 축복받은 지파란 말이에요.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 있고 축복받은 지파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법을 멸시한 죄는 거짓 것에 미혹되었고, 오 절에 뭐라고 했냐면 내가 유다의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아멘. 그래서 아무리 택함 입은 유다 족속이라고 해도 거짓 것에 미혹되어서 하나님의 법을 멸시한 죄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죄다. 이사야 오 장으로 한번 와보세요. 이사야 오 장 이십사 절 읽어주세요.
이로 인하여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킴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서 떨어짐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의 말씀을 멸시하였음이라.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법을 멸시하고 말씀을 멸시한 죄. 이사야도 지금 경고하고 있어요. 이사야 팔 장 이십 절 읽으세요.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쫓을지니 그들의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령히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
그들이 말하는 바가 법과 말씀에 맞지 않으면 정녕 아침 빛을 보지 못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이십삼 절까지 읽으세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불법을 행한 자, 하나님의 법을 멸시하고 여호와의 말씀 맞지 않게 전하는 자, 불법을 행한 자, 아무리 주여 주여 해도 주님은 다시 너희를 모르노라 한다. 자, 세 번째. 자, 이번에는 육 절 읽어주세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희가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궁핍한 자를 팔며
자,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희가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궁핍한 자를 팔며 이랬어요. 물질을 받고 의인과 궁핍한 자를 판 죄. 자, 성경에서도 돈을 받고 사람을 팔았던 사건이 구약에 한 번, 신약에 한 번, 두 번 나오죠. 요셉의 형제들이 누구를 팔았어요? 요셉을 팔았죠. 그 다음에 가룟 유다가 누구를 팔았어요? 예수를 팔았죠. 아모스 시대에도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아모스 공부 시작하기 전에 서론이 뭐였어요? 유다 왕 웃시야, 교만한 왕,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가장 악한 왕 시대에 종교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했다. 그러니 남을 잔인하게 죽이고 또 하나님의 법을 멸시하고 물질을 받고 의인을 팔고 궁핍하는 자를 파는 일이 그때도 속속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죄를 하나님은 용서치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그런 짓을 했어요? 여기 보면 이스라엘이 그래요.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이 죄로 인하여 벌을 돌이키지 않는 이런 범죄를 저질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는 용서하지 않는다. 자, 우리 시대도 우리가 물질 때문에 예수를 파는 일이 없어야 돼. 예수를 팔아서 물질을 얻는 시대, 그런 일도 없어야 돼. 그래서 그 당시에 이것이 큰 죄악이었어요. 그 다음에 칠 절부터 팔 절까지.
가난한 자의 머리에 있는 티끌을 탐내며 겸손한 자의 귀를 굽게 하며 부자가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저희 신의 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자, 가난한 자의 머리에 있는 티끌을 탐내며 겸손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부자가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저희 신의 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이번 칠 절에 이렇게 하면 가난한 자의 머리에 있는 티끌을 탐내며 겸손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이랬어요. 자, 여기 네 번째는 물질을 탐하고 남을 잘못 지도한 죄, 이 죄를 지적했어요. 아모스 이 장 칠 절로 팔 절에 자, 가난한 자의 머리에 있는 티끌까지 탐냈다는 거예요. 얼마나 탐낼 게 없으면 가난한 사람 머리에 있는 티끌을 탐냈다. 그렇게 지금 기록. 그리고 겸손한 자의 길을 굽게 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한 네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한번 보세요. 가난한 자의 티끌을 탐낸 죄. 또 그 다음은 겸손한 자를 어떻게 한 죄? 겸손한 자의 길을 굽게 한 죄. 자, 겸손한 자니까 이 사람이 잘 가고 있는데 겸손한 자의 길을 굽게 한 죄. 도리어 잘 가는 길을 잘못 지도해서 어떻게 했어요? 굽게 한 죄. 자, 그 다음에 무서운 일이 얼마나 있냐면, 하나는 부자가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힌 죄. 세 번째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못한 죄, 더럽힌 죄. 무서운 죄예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주 음란이 크게 달했는데 한 여자를 아버지가 데리고 살고 자고 아들이 데리고 잔 일을 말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여기 부자라고 하는 건 돈 있는 사람 말한 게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을 말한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인에게 아버지가 동침하고 아들이 동침하는 이런 음란한 죄를 저질렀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어떻게 했다? 더럽혔다. 무서운 얘기죠. 그런 일이 그때에도 있었다는 거죠. 그럼 지금도 있겠죠? 지금도 있겠어요? 없겠어요? 자, 그럼 어디에서도 있었어요?
창세기에도 있었어요. 창세기에 누가 그런 짓을 했어요? 루벤이 자기 아버지 야곱의 아내를 자기 어머니, 그러니까 서모를 한 죄. 그러니까 거기도 야곱하고 루벤이 한 여자하고 동침한 거잖아요. 지금 여기서도 그런 음란한 죄를. 그러면 그 당시 있었던 역사적인 사실이 우리 시대에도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돈 있는 사람이 가난한 자의 머리에 있는 티끌을 탐내고 겸손하게 바른 길을 가는 사람을 잘못 지도해서 굽게 가도록 만드는 죄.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인에게 들어가는 그런 음란한 행위로 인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힌 죄. 자, 이런 걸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팔 절에 보면 모든 단 옆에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저희 신의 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포도주를 마신다. 이게 뭐예요? 포도주를 마시고 취한 것 같이 세상 연락에 도취된 죄. 아멘. 죄가 무슨 죄다? 벌을 돌이키지 않는 죄다. 이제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아모리 사람을 저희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 나무 같으나 내가 그 위에 열매와 그 아래의 뿌리를 진멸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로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의 사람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실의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냐.
자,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죠? 출애굽 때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던 얘기를 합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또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아모리 사람, 사람들을 다 그들이 크기가 상수리 나무 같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다 쳐내버리고 이스라엘 그 사람들 땅에 차지하게 하였고 그들 중에서 아들 중에서 선지자가 나오게 하고 청년 중에서는 나실의 사람이 일어나도록 했어요.
그렇게 했는데도 이들이 나시르 사람에게는 포도주를 먹이고, 그럼 나시르 사람이 포도주를 먹은 사람이 누구예요? 삼손이잖아요. 그리고 선지자에게 명하여 예언하지 말라 했어요. 그럼 선지자에게 명해서 예언하지 말라고 한 게 누구예요? 아마샤가 아모스한테 예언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 얘기가 뭐냐? 그 시대 사람들이 뭐 됐냐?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죄. 이 죄가 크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출애굽 때 가나안 땅의 칠족속을 다 몰아내서 그 땅을 히브리 민족에게 차지하도록 주고, 그들의 아들 중에서 선지자도 나오고 나실인도 나오게 했는데, 나실인은 술을 먹여서 타락하게 만들고 선지자는 예언하지 못하도록 입을 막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한 그 배경은 뭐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죄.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 걸리지 않는지 돌아보아야 돼요. 남을 잔인하게 죽이거나 말로 남에게 정말 죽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도록 만들면 이 죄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법을 멸시하고 물질을 받고 의롭고 궁핍한 자를 팔고 물질을 탐하여 남을 잘못 지도하고, 그리고 더 무서운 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죄. 자, 이런 얘기를 지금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하고 나머지에서 지금 뭐라고 하나 보세요. 자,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을 읽어보세요.
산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 자리에 너희를 누르리니 빨리 달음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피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피할 수 없고 용사 중에 굳센 자는 그날에 벌거벗고야 도망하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용서 없는 심판을 하시는데 하나님의 심판을 누구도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다음 보세요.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너희 자리에서 너희를 누르리니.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지나가면 흙이 도망갈 수 있어요, 없어요? 흙이 움직일 수 있어요, 없어요? 그대로 눌리죠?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마차가 가면 그 밑에 있는 흙을 눌러버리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눌러서 심판한다. 또 십사 절, 빨리 달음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피할 수 없으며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피할 수 없고 용사 중에 굳센 자는 그날에 벌거벗고야 도망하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 용서 없는 심판, 또 피할 수 없는 심판. 아모스 구 장에서도 이 얘기를 합니다. 아모스 구 장 일 절로 사 절, 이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 있는 말씀과 아모스 구 장 일 절로 사 절에 있는 말씀이 같은 뜻을 가지고, 아모스 구 장 일 절로 사 절 읽습니다.
내가 보니 주께서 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그것으로 부서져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하라. 내가 그 남은 자를 칼로 살육하리니 그 중에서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서 하나도 피하지 못하리라. 저희가 파고 음부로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서 취하여 낼 것이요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서 취하여 내리울 것이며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서 찾아낼 것이요 내 눈을 피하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뱀을 명하여 물게 할 것이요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 갈지라도 내가 거기서 칼을 명하여 살육하게 할 것이라. 내가 저희에게 주목하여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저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뱀을 보내서라도 물어봐. 자, 일 절 하반절 보세요. 그 중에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 하나도 피하지 못하리라. 그래서 이런 죄를 지은 죄는 용서 없는 심판, 피할 수 없는 심판을 받는다. 그래서 어저께 아모스 일 장에서 지적한 죄도 중한 죄지만 이 장의 죄는 그 벌을 돌이킬 수 없는 죄. 이 무서운 죄예요. 우리가 이런 죄는 무슨 죄라고 그랬어 아까? 사망에 이르는 죄라. 잘 잊어버리는 은혜를 가지면 안 돼요. 잘 기억하는 <laughs> 은혜를 가져요. 기도드립니다.